십일월 일일 토요일 오후 경기 오늘의 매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말이기 때문에 국내 농구, 배구 그리고 K리그 일, 이까지 총 여덟 경기 많은 경기들이 있는 상황이고요. 또 이 주말 시리즈 첫 스타트를 엘지 항공 승으로 또 금액을 올려서 중승부로 몰빵으로 가져간 조합이 깔끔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어제 제가 배구에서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기업은행 어제 상당히 많이 몰렸었는데 정관장이 밀릴 이유가 없다. 기업은행 생각보다 더 못하는 팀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배구도 올킬로 가져가기 때문에 또 어제는 금액 올려서 정말 기분 좋게 잘 먹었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뭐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이러한 주력 조합들은 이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멤버십을 통해서 신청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커뮤니티로 편하게 보실 수 있다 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겨울 시즌 저와 같이 좋은 결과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지금 네이버 카페에서는 유출픽이라고 해서 다양한 컨텐츠와 주력 한 경기를 계속 유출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특히 소액 베터 분들, 또 멤버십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카페 공짜니까요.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재밌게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농구부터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기본 두 배로만 금액 올려서 갈게요. 여러분들 중승부는 아마 오늘보다는 내일 경기에서 좀 금액을 올려서 가져갈 예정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오후 경기는 금액을 적당히 올려가서 좀 잘 먹어보겠다, 연승 가보겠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경기 고양 소노 대 창원 엘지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양 소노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삼성 원정에서 간만에 또 리바운드에서의 우위를 점하면서 빠른 템포 속에서 득점이 터졌습니다. 음, 다만 클러치 접전 끝에 두 점 차로 패배를 당했었고, 뭐 그나마 소득이 있는 점은 고양 소노의 이 캔버오가 어, 최근 경기들에서는 확실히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어, 그나마 고양 소노의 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엘지 같은 경우에도 케이씨씨 상대로 팔십일 대 칠십일로 승리를 가져가긴 했습니다만은 지난 이 이틀 전이었죠. 이에이에스엘에서 홈에서 타이페이 상대로 패배를 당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체력적인 여파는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결국 오늘 경기 엘지의 체력적인 소모가 더 크냐, 아니면은 이 창원 엘지 수비력을 고양 소노가 못 뚫어내는 게 더 크냐, 이 싸움인데, 결국 이 엘지라는 팀이 지난 경기에서 어쨌든 좀 아쉽게 가비지로서 패배를 당했었고, 이 일 라운드에서 엘지가 리바운드에서의 압도적인 우위를 바탕으로 칠십사 대 팔십으로 승리를 거뒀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그 당시에 리바운드 개수가 열다섯 개 이상 엘지가 많이 가져갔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도 고양 소노가 타마요랑 마레이의 조합을 막기는 어려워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엘지가 최근 몇 년간 소노 상대로 매우 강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이정현이가 계속 똥 싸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고려해 본다면 저는 이 경기는 엘지 승, 엘지 마엔승, 그리고 엘지의 수비에 고양 소노의 득점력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언더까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서울 삼성 썬더스 대 부산 케이씨씨 이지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즌 확실히 삼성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 이원석이 복귀하면서 원이 없는 에스케이를 상대로 구 점차 승리를 가져갔었고요. 이원석이 구 리바운드를 잡아주면서 결국 에스케이보다 리바운드에서도 앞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니콜슨, 구탕, 이근희의 외곽도 여전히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반대로 케이씨씨 같은 경우에는 직전 엘지 원정에서 숀롱이 분전했습니다만은 허웅의 부진과 턴오버로 인해서 결국 패배했어요. 최준용, 허훈이 없이 경기 초반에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은 시즌 초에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 보여줬습니다만은 최근에는 어느 정도 주전들의 체력이 갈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 라운드 맞대결 당시에 이 케이씨씨가 리바운드를 아홉 개를 잡았, 잡아, 잡으면서 팔십이 대 팔십구로 승리를 가져가긴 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삼성 입장에서도 리바운드를 아홉 개나 밀렸음에도 단 칠 점차였습니다. 결국 삼 점 야투 측면에서 공격력 측면에서는 삼성이 앞선다라고 보고요. 그 리바운드에서의 열세도 최근에는 이원석이 들어오면서 충분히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고려해 본다면 저는 이 경기는 충분히 삼성이 홈에서 해볼 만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삼성이 역배라면 삼성 역배와 함께 삼성 프렌 쪽으로 보고 싶은 매치업이고요. 백오십육 점 오 점 정도의 기준점이라면 오버 역시도 좋은 선택이 될 것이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원주 디비 대 울산 모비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디비는 지난 가스공사 상대로 칠십삼 대 팔십칠로 승리를 거뒀죠. 김보배의 성장세가 눈에 띄면서 특히 앨런슨, 김보배의 high-low 게임에 결국 이 가스공사가 대처를 못하면서 무기력하게 패배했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반대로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케이티 상대로 잘 싸우긴 했습니다만은 결국 칠십삼 대 칠십육으로 패배를 당했죠. 특히 그 경기는 제가 오버를 갔었는데 오 분 삼십 초, 네, 진짜 풀타임 무득이 뜨면서 어, 결국 극장 언더가 떴었던 지난 경기였었죠. 어, 진짜 역겨웠던 경기였습니다. 양팀의 역겨운 야투 selection이 결국 오 분 삼십 초 무득을 만들었었고요. 이 박무빈이 삼 점을 어, 진짜 많이 던졌는데 단 한 개도 들어가지 않으면서 결국 모비스도 이길 수 있는 게임을 놓쳤죠. 일 라운드 당시 맞대결에서는 모비스가 홈에서 육십팔 대 칠십일로 패배를 당했는데 확실히 그래도 헤번스가 앨런스를 잘 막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리바운드에서도 이승현이 버텼기 때문에 원주디비 상대로 어느 정도 뱅뱅 싸움을 가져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현재 모비스도 수비력이 뭐 나쁘지는 않은 상황이고 직전 경기처럼 이게 김보배 앨런슨이 high-low 게임을 하기에는 이 모비스 같은 경우에도 사 번, 오 번 자원이 어, 뒷가스공사보다는 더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원주디비 입장에서도 직전 경기처럼 쉬운 득점을 가져가기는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사 점 오 점이라는 기준점은 모비스가 아무리 직전 경기 오 분 삼십 초 무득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조금 많아 보이는 기준점이기 때문에 모비스 프렌과 함께 백오십육 점 오 점 정도의 기준점이라면 사실 양팀 모두 템포가 템포 푸시를 오늘 경기에서 어, 빠르게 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예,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모비스도 조금, 어, 느린 팀이고 그리고 양팀 모두 포워드 용, 용병이기 때문에, 어, 서로가 서로를 잘 막을 수 있다. 충분히 사이드 스텝을 잘 따라갈 수, 갈 수 있다는 생각에서 이 경기는 백오십육 점 오 점이라면 언더 사이드로 가져가시는 것도 좋아 보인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한국전력 대 삼성화재 어, 배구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유일한 전패팀이죠. 직전 경기 현대캐피탈과의 경기에서도 배노는 준수했습니다만은 김정호, 에디 모두 리시브가 흔들리면서 결국 패배했습니다. 레프트 자원에서 서재덕, 에디 모두 냉정하게 어, 기량 미달의 모습을 보여줬었죠. 반대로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 아이가 크게 활약했었고요. 우리 도산지 세터의 블로킹이 또 크게 작용하면서 리시브는 흔들렸습니다만 공격력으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결국 오늘 경기에서도 이 어, 한국전력의 리시브 불안은 쉽게 해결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결국 그렇게 본다면 큰 공격을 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도산지 세터가 이번 시즌 영입이 되면서 이 블로킹 측면에서는, 높이 측면에서는 충분히 우위를 가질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그런 점이란 점을 고려해 본다면 저는 아무리 한전이 홈이라고 하더라도 오늘 경기 첫 승을 따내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뭐 김정호, 에디가 나오든 김정호, 서재덕이 나오든 지금 현재 어, 레프트 자원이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삼성 승 그리고 삼성 일 점 오 점 마엔승까지 충분히 볼만한 경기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여자 배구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에스칼텍스 대 한국도로공사 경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에스 같은 경우에는 직전 흥국생명과의 경기에서 고전하긴 했습니다만은 풀세트 끝에 홈에서 삼 대 이로 승리를 따냈죠. 실바 혼자서 사십 득점을 올리면서 활약했었고 레이나, 유서연도 준수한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리시브 효율도 냉정하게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지에스였죠. 도로공사 같은 경우에도 좋았습니다. 직전 경기 기업은행 원정에서 일 대 삼으로 승리를 따냈고 모마, 강소휘, 타나차 모두 준수한 활약을 해주면서 특히 범실을 크게 줄이면서 기업 원정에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죠. 사실 그 경기를 보면서 어제 어, 정관장이 이기겠구나, 어, 기업은행 승은 메리트가 없겠구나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음, 그만큼 경기를 보는 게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그쵸 여러분들? 자, 그래서 어찌됐건 양팀 모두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가운데 결국 관건은 이 지에스의 리시브 라인을 한국도로공사가 흔들 수 있겠느냐. 반대로 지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 실바에게 안정적인 볼 배급을 리시브의 안정화를 통해서 줄 수 있겠느냐가 관건입니다. 사실 이 실바라는 이 선수도 뭐 물론 직전 경기에서 사십 득점 올렸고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은 이 한국도로공사의 이 안정적인 공격 배분에 비하면은 사실 리스크가 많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도로공사가 역배라면은 도로공사가 밀릴 이유가 없어 보이기 때문에 도로공사 역배, 도로공사 프렌 쪽으로 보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경기도 풀세트 싸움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오버까지도 볼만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마지막 어, 국내 K리그, K리그 투 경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경기는 강원에프씨 대 전북현대 경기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북이 우승을 확정 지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전북 감독이 뭐 오늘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돌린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사실상 어, 전북현대가 오늘 경기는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힘을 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어쨌든 강원에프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득점과 실점 모두 상당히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 직전 경기 에프씨 서울을 상대로는 이 양팀이 육 점을 넣었습니다. 음, 결국 전북현대도 오늘 경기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려준다면 기본적으로 수비적인 약세가 예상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고려해 본다면 강원 역배, 강원 프렌 그리고 이 점 오 점 오버사이드로 가져가시는 게 좋은 경기지 않을까, 충분히 강원이 한번 받아먹을 만한 경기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경남에프씨 대 서울 이랜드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경남에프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사 연패를 달리고 있는 상황이죠. 홈에서도 전남 성남에게 패배하면서 현재 지금 거의 뭐, 어, 동기부여 자체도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반대로 이랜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오 등 턱걸이에 걸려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아산, 뭐 부산 아이파크, 김포 그리고 성남까지 잡아내면서 최근 다섯 경기에서 어, 사 승 일 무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번 시즌 경남에프씨를 상대로 이 서울 이랜드가 그래도 어, 일 승 일 무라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고, 어, 게다가 지금 현재 이 서울 이랜드의 공격력과 안정적인 이 연승 분위기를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도 이랜드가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랜드 승도 좋은 재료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욕심을 내보자면 뭐 이랜드 마인까지도 가져갈 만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자, 마지막 경기는 수원삼성 대 충북 청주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원삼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어, 안정적인 이 등권을 달리고 있습니다. 뭐 물론 직전 경기 전남 드래곤즈 상대로 이 대 이로 비비긴 했습니다만은 뭐 최근에 득점력만큼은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반대로 청주 같은 경우에는 오늘 경기 원정 경기인데다가 지금 열 경기 평균 득점이 영 점 이 득점입니다. 음, 그만큼 공격력에서 한 경기당 한 골로 못, 한 골도 못 넣고 있는 상황이고, 수원 삼성의 지금 현재 공격력을 고려해 본다면 일 점 이육이긴 합니다만은 제가 봤을 때 수원 삼성의 원사이드한 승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이미 천안이라는, 어, 비슷한 권의 이 하위권의 팀을 상대로 오 대 영으로 홈에서 승리를 가져간 전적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 경기 수원 삼성 일만 자체도 일 점 팔사로 배당이 잘 빠졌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고려해 본다면 삼성승 그리고 수원 삼성 일마인까지 충분히 가져갈 만한 경기가 될 것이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덟 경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았고요. 사실 오늘도 개인적으로 좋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같이 베팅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 멤버십 참조하셔가지고, 어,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다들 건승하시길 기원드리면서 저는 좀 이따가 이 오후 경기 라이브로 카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